이제 올해부터는 그 핵심 포인트 정리 있죠? 자, 요 부분을 여러분하고 이제 마지막 끝날 때 한번 이렇게 정리 좀 해주고 요걸 많이 좀 이렇게 좀 여러분들한테 좀 이슈화 시키고 싶어가지고 어저께 저녁에 제가 또 별도로 또 이 전자칠판 원고를 만들었거든요. 자, 그러면 한 장 정도만 준비했어요. 자, 올해 그 지금 저하고 오늘 수업을 들었을 때 꼭 집에 가서 복습할 여지가 있다면 제가 적어놓은 이 다섯 가지만큼은 꼭 공부하셨으면 좋겠다. 자, 오늘 제가 일 교시 수업할 때 그랬죠. 중개와 중개업은 똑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아유, 한 글자 차이 그러면 안 돼요. 올해도 또 출제했듯이. 그래서 중개라고 하는 용어의 정의는 중개 대상물, 그 밖의 권리, 득실 변경, 알선이 들어가야 되는 거 맞고, 중개업이냐 아니냐를 따질 때에는 다른 사람의 의뢰, 일정한 보수, 중개를 업인 거 기억하죠. 그런데 특히 여기 중개업을 아까 제가 경비원 아저씨 예를 들면서요, 중개업이냐 아니냐를 따질 때에는 자격증이 있고 없고는 중개업의 기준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그러니까 자, 결론 말할게요. 무등록 중개업자의 중개 행위도 중개업이 될 수 있어요, 못 돼요? 될 수 있죠. 그렇게 답을 쓸 수 있어요. 그게 응용 문제라고. 그럴 때 이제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의 의뢰, 일정한 보수 중개를 업이 몸에 배워가지고 야, 자격증이 있고 없고는 중개업의 요소가 아니잖아 하고 이 중개업을 시험 나가서 보면서 떠올라야 진짜 합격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개와 중개업은 완전히 달라요. 자, 두 번째. 자, 그 밖의 권리 득실 변경에서 오늘 이 그 밖의 권리에서 제가 정말 열심히 강조한 게 바로 저당권의 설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얘기 몇 번 했잖아요. 이 저당권 때문에 파생되는 게 되게 많은 게 아까 임목 있죠. 자, 수목과 임목의 차이가 뭐예요? 그쵸? 그냥 일반적인 나무는 수목이죠? 거기다 목차를 박으면 명인 방법에 의한 수목인 거고요. 그 나무를 등기를 하면 임목. 그럼 뭐 그 나무를 왜 등기를 했어요? 그렇지. 은행 가서 대출 받으려고. 그 누가 향나무 누가 이억 대출, 일억 대출을 해주냐고요. 그럼 등기부를 만들면 임목이 되잖아. 그러면 결국 임목 등기를 하는 이유는 저당권의 객체로 삼기 위해서야. 그러면 저당권은 우리 중개업자가 도와줄 수 있으니까 그 밖의 권리 득실 변경에는 저당권의 설정도 중개 영역에 해당한다라는 거는 굉장히 응용력이 많은 판례예요. 그래서 기초 강의 때 반드시 알아야 되고 담보대출이라는 개념은 꼭 가져가셔야 돼요. 자, 나머지 이제 앞으로 더 많이 할게요. 자, 그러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수목과 임목과의 차이를 딱 논다라면 수목은 등기했어요? 등기 안 했어요? 등기 안 했지만 임목은 등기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그래서 이 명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관습법상 인정되는 방법으로서 제삼자가 객관적으로 쳐다봤을 때 소유자가 있다는 것을 명백하게 인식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공인중개사 십사 회 시험 때도 얘기했지만 이때 이천삼 년도 이제는 명인 방법에 의한 수목은 중개대상물에 해당한다 안 한다?
한다. 그리고 임목도 해당하고요. 특히 공장재단, 광업재단은 바로 자산가치를 증진시켜서 퉁 쳐갖고 자산가치를 증진시켜서 은행에 대출받을 때 필요한 것이고, 대출을 받는다는 건 이것도 저당권의 설정이에요, 아니에요? 설정이죠. 그럼 도와줄 수 있잖아. 그 말은 결국은 공장광업재단도 중개 대상이 된다, 안 된다? 된다. 이런 논리가 성립되기 때문에 이 저당권 설정에 대한 판례는 오늘 세 시간 수업 중에서 가장 활용도가 높은 내용이었던 거예요.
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특별한 서비스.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정답! 같이 하자 친구야. 에듀윌 유료 회원.
친구 소개하고 현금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자, 그리고 네 번째, 자, 시험 시행권자. 좀 전에도 제가 힌트 드렸습니다. 동그라미 딱 치게 되면 시험은 누가 원칙이에요? 시도지사가 원칙이고 예외는 국장입니다. 하지만 구별해서 봐야 되는 게 자격증 교부입니다. 따라서 자격증을 교부하는 거는 누구만? 요때는 시도지사만 되는 것이지 시험 시행기관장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응시 자격은 제한은 없지만 아까도 제가 힌트 드렸어요. 절대 자격증 빌려주면 안 됩니다. 그거 나중에 사고 터지면 다 물어내야 돼요. 한 달에 백만 원, 이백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 빌려주다 걸리면 자격증 취소되면 몇 년간 응시 제한돼요? 삼 년. 부정행위자 몇 글자? 다섯 글자는 오 년간 응시 자격 제한된다. 이런 게 기초 때 정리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내년 시험에서도 또 나오리라고 예상되는 게 바로 정책심의위원회입니다. 그래서 이 정책심의위원회 구성에 대해서는 아까 일곱 명 기억해요. 짝대기 몇 개? 그러니까 몇 개예요? 열한 명. 이거 봐요. 효과 좋잖아요. 그리고 자, 위원장은 누가 돼요? 자, 일 차관이 되는 거 맞죠? 그리고 뭐 일 차관, 이 차관 구분 안 할게요. 자, 위원은 누가 임명위촉? 국장이 임명위촉이죠. 위원은 국장이 임명 또는 위촉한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공인중개사 삼십사 회 시험에도 출제했던 게 여기 있는 국장을 위원장이라고 바꿔서 내는 문제. 이렇게 내면 얼핏 보면 그렇지, 위원은 위원장이 위촉할 수 있겠지. 이런 거에 많이들 당했어요. 이런 것들이 가장 핵심입니다. 자, 그리고 심의사항에서 아까 대표적인 게 자격증 취득, 중개보수의 변경, 뭐 중개업의 육성, 손해배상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에 대한 암기 부분은 앞으로 차츰차츰 저하고 할 수 있도록 진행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집에 가서 혹시 복습하실 거예요? 안 올려다 온 거예요?
할 거예요? 하신다면 요 다섯 개 정도는 하시고 민법 공부 좀 열심히 하세요. 알겠죠? 예, 그래서 요게 이제 오늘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요까지 해서 오늘 수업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빠지면 안 돼요. 오늘도 여러분 수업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렇게 담보대출 같은 거 수업을 들으니까 쉽지 혼자 책 읽어서는 쉽지는 않은 것들이 꽤 있어요. 부침개 공의를 어떻게 알겠어요? 혼자 책 읽어가지고. 들으니까 복도방 알게 되는 거거든요. 다음 주도 마찬가지예요. 자, 오늘 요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에 얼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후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